열심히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마지막 기회 같아요. 음, 내가 이 방송이라는 걸 할 수 있는 마지막 나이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사십 대 후반에 있을 때는 못할 것 같아요. 음, 여러 가지로. 뭐 체력도 체력이고. 근데 그나마 어느, 어느 정도 이 청춘의 열정의 마지막 끝물, 정말 끝 중에 끝이 사십 대 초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. 사업이 망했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이가 저는 사십 대 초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 의미에서 뭐 솔직히 말해서 주변에서 다 말려요. 그런 거 왜 하냐, 하지 마라. 음, 뭐 부모님도 싫어하고 다 싫어해요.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불쌍해 보인다고. 왜 하냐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는 이유는 곧 몇 년 지나면 못하니까. 음, 못할 나이가 분명히 있거든요. 우리 형님도 아시겠지만 인생을 살아보면 아, 다 때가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돼요. 예.